누구죠? 이름이 생각 안 나네. 뭐 신경숙, 그다음에 뭐 하여튼 우리 소설가 아는 분들은 다 뭐, 예, 이문열, 뭐 어떤 웬만한 지금 현대 소설가 다 이상문학상 수상자들입니다. 그런 어떤 우리가 그 지금은 집은 완전히 다르지만 다르고 그것도 이제 지금 나라 재산입니다. 나라 국민유산 문화신탁이라고 하는 그, 예, 저도 그 매달 1만 원씩 후원하고 있습니다. 이게. 그래서 국민유산 문화신탁 이제 우리 문화재가 될 만한 걸 털어버리지 말고 잘 보존해서 되도록 좀 이렇게 국민들한테 알리자는 차원에서 문화유산 그 있죠. 그 위에 유산들은 어차피 우리 그 나라 이제 일종의 나라 재산입니다. 자산이고 시민 자산이고 나라 자산입니다. 그러한 근대사의 역사를 간직한 학교입니다. 네. 안에 들어가 볼 수도 있는데 오늘 우리 시간상 일단 이렇게 하고 다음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지.
잠깐만요.
어서 오세요.
아, 이거 찍어도 돼요?
네, 그럼요. This is Isak's works translation in English. 네, 어서 오세요. 아, 네, 이상 선생님 지금 추모주간 행사로 저희 헌화하는 행사가 있는데 이 안쪽에서 꽃을 한번 이렇게 이상 선생님 이쪽으로 오시면 자세 안내해드릴게요. 네, 어서 오세요. 벽면에 이상 선생님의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는 아카이브 자료실 공간입니다. 전체적으로 합천 흰사의 8만 대장 여러 권이 나오는 거고요. 위쪽에 짧은 종류의 시들이랑 화보, 아래쪽에 소설 수필 직접 그리고 서랍 작가에서 보실 수 있어요. 대표적인 날개 작품, 이런 작품, 작품 수 있고요. 안쪽에 이상의 방이라는 공간에서 저희 추모주간 특별로 권영진 교수님의 강연 영상 시청하실 수 있고요. 계단 밑에 전망대에서 풍경을 내려다보실 수 있습니다. 사진 촬영 언제든 가능하세요. 네, 어서 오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여기 네.